저희가 이번에 모드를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예.
바로 마인콜로니 모드.
마인콜로니 모드는 플레이어가 마을을 건설하여 이를 발전 및 확장시키는 것이 목적인 모드로 엔피씨들을 고용해 마을을 다같이 만들어 나갈 수 있도록 해주는 모드입니다.
그러면 바로 우리가 터를 잡자. 이게 또 땅이 또 중요하거든.
그래. 터가 또 중요하네.
또 풍수지리가 좋은 곳으로. 지금 여기는 너무 추워서 안 돼. 어? 오! 야야, 개 좋아, 개 좋아.
개 좋아, 개 좋아?
응, 초원이야. 우리가 만약에 여기가 좁다? 산 저기 밀어주면 돼. 그게 영주의 할 일이야.
그래, 그래, 그래. 아, 그거 내가 해야 돼?
야야, 우리가 할 일이야.
아, 빡쳐. <laughs>
자, 일단 보급선을 만들어야 돼. 이거 할까? 칼레도니아?
아, 그래, 나 칼레도니아 할래, 그냥. <laughs> 어어.
칼레도니아 하자.
어, 뭐야?
헉! 뭐야?
뭐야?
야,
야, 아니면 다른 곳도 한번 가볼까?
보급 그게, 야야, 딴 것도 한번 보자.
<laughs> 아, 우.
음. 캐노댐. 어, 됐다. 헉, 가자. 대박. 우와.
어, 짱 예뻐.
와, 대박. 헉, 야, 여기 봐봐.
이거지.
짱 예뻐.
이거지.
마을 회관이랑 빌딩 투릿. 그, 어, 여기 있다. 헉!
있어?
오. 자, 타운 홀이 완전 저기죠?
중심이 아니야, 중심?
그니까. 이거 밀어버릴까?
와우.
야, 이거 밀자, 여기. 야, 이거 좀 힘든 것 같아. 아, 오, 어, 타운 홀 여기 있다. 그러면 타운 홀이, 음, 위치가 괜찮은가? 야, 이거 치워봐야 되겠다.
아씨. 못 주는데, 이거?
<laughs> 야,
조졌다, 이거. 조졌어.
야, 야, 거기, 거기 흙무덤 됐는데?
상자를 먹을 수가 없다.
야, 어떡하냐, 그거?
상자를 먹을 수가 없어.
어, 몰라. 그냥 해. 어, 확인. <laughs>
뭐지?
야, 얘 잠깐만.
계단이야.
이게, 이게 뭐.
뭐야, 이거? 야, 내려, 내려.
아니, 아니야. 땅은 그게 맞았어. 땅은 이게 맞는데, 얘가 왜 이러지? 야, 근데 주민, 어, 어, 주민이다. 호텐 에이 가디너. 야, 너 뭐임?
네. 네, 그건가?
모든 건물을 건설합니다. 어이, 형씨라고 부르지 않도록 하세요.
어이, 형씨!
<laughs>
아, 나 못 보네.
건축사무소. 오케이, 여기다 하자.
<gasps>
야, 아침인데 일을 왜 안 하냐? 내가 지금 계속 보고 있었거든?
<laughs>
어, 간다, 간다. 야, 간다, 간다. 내가 지금, 야, 내가 지금 곡괭이 들고 왔더니 가는데 갑자기?
어, 네. 야야야, 눈치, 눈치 주니까.
콕 찍어 가는데?
어, 팬텀.
어머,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야, 저 선 갔다 오자. 비행선, 비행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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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케이, 오케이.
아씨, 이거 공격당해가지고 중간에 떨어지는 거 아니야? 빨리, 빨리, 빨리.
그냥 이거 물 설치할까? 짜증나는데?
아,
미쳤, 미쳤냐? 와, 어때? 내 컨트롤. <laughs>
뒤집어.
어.
어, 어.
와, 나 깜짝 놀랐다. 나 진짜 악바리로, 악바리로 잡았다.
<laughs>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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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래? 어, 나도, 나까지 죽을 뻔했네.
왜, 왜, 왜 저래?
<laughs> 점프. 야, 근데 여기 물 설치하자.
야, 그냥. 나 뒤집어, 나 뒤집어.
왜 이래?
나 여기까지 낙하했잖아.
<laughs>
여기, 나 여기 마지막에 붙잡아서.
뒤집혔어?
나 뒤,
<laughs> 야, 이거 내가 설치할게. 가만히 있어봐.
나 뒤집어.
와.
밖에서 비 맞는 게 싫어요. 옷이 젖을 거라고요.
우리도 맞는데 지금 장난 아니?
나중에 할게요. 가는 중이래. 뭐, 뭐.
왜 자?
아, 어이가 없- 예. 건물 건설. 알았다. 나 알았어.
어떻게 하는 거야?
건물 설정 있지?
어.
건물 설정을 누르면 맨 오른쪽 위에 건축가 땡땡 비어 있었어. 근데 거기다가 내가 콜론을 배치를 시키고 건물 건설을 누르면 건물 건설이 시작된다고 저렇게 떠.
어. 아.
야, 야, 우리 건축가 죽는다.
왜?
야, 우리 건축가 죽는다.
왜 죽여?
얘네, 얘네.
어, 나 안 보여. 어, 쟤는 뭐야?
얘가, 얘가 우리 건축가 죽이고 있었어.
어디서 왔어, 씨.
너 열심히 일해라. 내가 열심히 달려와 줬으니까.
어딨어 이 자식들?
아, 진짜 이 위험한 곳에서 파업하는 거 아니야, 쟤?
아니야, 아니야. 파업, 파업하면 안 돼. 할 수 있는 일은 죽음 또는 일이야. 둘 중에 하나 선택해라. <laughs> 어.
어, 얘 또 뭐 필요하대. 아, 아, 콜튼이.
누구, 누구?
아, 삽이 필, <laughs> 야, 금삽 필요하다는데?
금? 금을 본 적이 없어요.
금, 야, 금 캐러 가야 돼.
정확히 금삽이래?
어, 딱 금삽 그림이 그려 있어.
이름도 이, 글씨도 금삽?
어, 올리니까 금삽.
아유 진짜.
아!
아이고. 아이고.
야, 콜튼 죽었.
아이고. 아이고.
다 죽네, 다 죽어.
야 근데 진, 진짜 어쩔 수가 없어.
아유.
나도 뒤진다 얘들아.
아유. 우리 애들 다 죽네.
그냥 죽어 씨.
다 죽어라, 다 죽어.
아?
덕배도 죽었네. 덕배도 죽었어.
아.
와씨. 야, 폐광 뭐 이렇게 커?
오 여기 그거 있나 본데? 이거 spawner 부셔야지 이거.
<laughs> 무슨 일이 있었지? 뭔가 굉장히 초보적인 실수를 한 것 같은데? 아, 잠깐만.
아.
야, 내려가, 어떻게 내려가지? 핫! 자, 발이 좀 부러진 것 같은데?
<laughs>
여기 누가 이런 곳에 이렇게 아이템을 떨어뜨려 놨지? 맛있다. 어, 나, 나 좀 콜튼 조금 그리워지는 것 같아.
재밌어.
지금 가면 콜튼이 없잖아. 맞아요. 콜튼 건축가였는데 그는 아마 좋은 곳으로 갔을 겁니다. 좀비 공격에 버티지 못하고 좋은 곳으로 갔을 거예요.
어디더라 집?
그 새끼 삼 일 동안 쉬고 이제야 일 시키려 했는데 갔어 그냥.
<laughs>
아우.
엄마 왔다.
어휴. 야,
아이고.
야, 여기 무덤밭이야.
쉬고.
야, 무덤 빨게, 빠, 빨, 빨게, 빨게. 야, 써니 왔어, 써니 왔어.
왔다 왔다 왔다.
어, hi. 어, hi.
어 안녕 안녕. 어.
어, 어, 어.
어, 작업 중? 너가 혹시 우리 마을의 건축가니? 헉, 맞네. 건축 너 빨리 해, 임마.
이거 내가 만들었어. 이거 빨리 빨리. 봐봐, 봐봐. 이거 줄게.
금사, 금사. 해. 나 쳐다보지 말고.
빨리 해라.
나 신경 쓰지 말고 해. 편안히 해, 써니야.
지금 두 사장님들이
<laughs>
한 개 넣어줬고 가문비나무 반블럭 네 개. 내가 할게. 어. 그다음에 참나무 계단 열네 개. 가문비 나무 문 두 개. 껍질 벗긴 가문비 나무 한 개. 내가 할게.
어, 좀비 소리가 왜 이렇게 많아.
어디다 달 거야? 신중하게, 신중하게. <gasps> 달았다. 나이스.
헉, 대박.
나이스!
헐, 대박.
나이스!
음. 야, 나왔다. 야, 저 배가 진짜 멋있다.
야, 배 개존멋이야. 너무 멋져.
배가 진짜 멋있다.
나 저기서 살고 싶어.
오케이.
오케이.
오늘은 여기까지 합시다.